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씻어주세요.
한 번 더. 깨끗하게 <laughs> 씻어주세요.
씻어주세요.
같이 말씀 읽어볼게요. 다솔이가 아까 1쪽으로 펼쳤나? 읽어볼게요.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자
다윗이 이름을 부르자
여호와께서는
여호와께서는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번제물을 바치는
번제물을 바치는
제단 위로
제단 위로 불을 내리사 그의
불을 내리사 그의 기도에 미안해요. 그의 기도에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자, 역대상
역대상
화가 났어요. 21장
21장
26절
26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지난주에 매일 기억해요 했던 거 기억나요, 친구들?
네.
어떤 거 기억하기로 했었어요?
말씀 방법과.
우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도 같이 매일매일 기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지난주에 이런 나눔을 했었어요. 자, 오늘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아이고, 친구들 매일 성경 잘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방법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성경 QTI도 맨날 맨날 하고 믿음의 부모님, 선생님의 마음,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했었어요. QT 잘 하고 있어요?
네.
자, 짠! 누굴까 이 사람은?
다윗.
다윗 왕이에요. 다윗 왕은요, 힘이 엄청 셌어요. 다른 나라랑 싸우면 늘 다윗이 이끄는 군대가 이겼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다윗에게 선물을 바치는 나라도 많이 있었어요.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하면 우와, 거기 다윗 왕은 역시 최고야. 이렇게 많은 나라들에게 인정을 받았어요. 싸움에 나갈 때마다 이기고 무엇을 할 때마다 일들이 다 잘 됐어요. 어떻게 이렇게 최고라고 얘기를 듣고 여러 나라들로부터 선물도 받았을까? 어떻게 그랬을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맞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역대상 18장 6절 그리고 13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이기게 하시니까 다윗이 있는 나라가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이기게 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윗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이스라엘은 다윗은 이렇게 인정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요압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여봐라, 브엘세바부터 단까지 이스라엘 땅에 있는 싸움을 할 수 있는 남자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군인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숫자를 세보하라. 이렇게 명령했어요. 그래서 요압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군인들을 많이 주실 건데 왜 숫자를 세어보십니까? 이렇게 말했지만 다윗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숫자를 세어보게 명령했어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을 깜빡하고 매일 기억해야 되는데 그거를 깜빡하고 군인이 많으면 우리나라가 항상 이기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것, 그리고 내가 이 나라의 왕이야 하고 교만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보시고 이 일을 악하게 여기셨어요.
너보다 더 커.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나님이 이 일을 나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선지자, 선견자인 갓, 따라해볼까? 갓, 갓, 갓 선생님을 다윗 왕에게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했어요.
아, 아.
당신이 한 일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다윗이 나 잘못했구나 하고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했던 일들이 너무나 미련한 것이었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서 큰 범죄를 저질렀어요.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가 동생한테 막 싸우고 동생한테 화내고 동생을 때리고 했을 때, 친구를 때리고 했을 때 부모님이 그냥 넘어가요?
아니에요. 우리를 혼내시고 벌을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요, 고르라고 했어요. 너가 3년 동안 네가 있는 그 땅에 비도 안 오고 곡식도 안 자라게 기근을 내릴까? 아니면 너가 3달 동안 적군들에게 쫓겨다니면서 힘들게 살래? 아니면 3일 동안 무서운 병이 온 나라에 퍼지게 할까? 하나님이 너 이거 3개 중에 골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은 하나님, 제가 사람의 손에 다치고 싶지 않아요. 사람의 손에 저를 맡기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선택해서 3일 동안 전염병이 이스라엘 온 땅에 내리기 시작했는데 세상에 그것 때문에 죽은 사람이 7만 명이나 돼요. 7만 명 알아요? 7만이 뭔지 알아요, 친구들?
네.
만이 뭔지 알아요?
나 아는데?
엄청 엄청 큰 숫자예요. 이 전염병에 7만 명이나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울고 불고, 우리 아이가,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내 친구가 전염병으로 온 나라가 슬픔에 잠기고 겁에 질리게 됐어요. 다윗이 또 한 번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하나님 엎드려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 잘못은 제가 한 거잖아요. 저를 치세요. 저와 저희 집을 치시고 이 불쌍한 백성들은 그냥 놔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자신의 죄를 또 고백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를 벌해 주세요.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가 오르난 타작마당에 가서 예배를 드려. 이렇게 말씀하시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곳에 가서 그곳에 땅을 사고 거기서 하나님께 불을 태워서 제사를 드리는 번제를 드렸어요. 그러자 그때부터 나라에 있었던 전염병이 계속 더해졌을까? 아니면 싹 사라졌을까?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용서해 주신 거예요. 맞아요, 지아. 하나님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했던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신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잘못했을 때 엄마에게 벌을 받고 또 엄마 용서해 주세요 하면 엄마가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윗도 그렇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자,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이었어요.
친구들 이거 보세요. 이게 맨 위에 그림이 뭐예요?
책이랑
이거 뭐야?
지.
이거 뭐야, 이거.
책.
노트에 지금 뭐가 막 있어?
하트랑
낙서가 있네. 여기다가 예쁘게 글씨도 써보고 하려고 했는데 낙서가 있어. 이거는 뭘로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지우개.
맞아요. 지우개로 지워야 해요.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건 뭐예요?
접시요.
접시, 접시. 이 접시는 지우개로 깨끗하게 할 수 있나요? 이거 뭘로 깨끗하게 해요?
아니요. 세제. 물.
어머, 맞아요. 물과 세제. 수세미까지 있으면 금상첨화. 짠! 이렇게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집에 먼지가 많아요. 우리 방 청소할 때는 뭘로 청소할 수 있어요?
빗자루. 청소기. 청소기.
아, 딩동댕 봤니? 이거. 맞아요.
너무 시끄러워요.
청소기로. 그리고 네? 아, 놀래라. 나한테 그런 줄 알았잖아. 마이크도 안 썼는데 시끄럽다 그런 줄 알았죠. 맞아요. 청소기를 돌려서 먼지를 깨끗하게 치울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옷에 막 때가 묻고 때가 이렇게 쪼록쪼록 껴있어요.
세탁기.
이거는 뭘로 깨끗하게 닦아요?
세탁기.
맞아요. 고급 드럼 세탁기로 가져와 봤어요. <laughs> 이렇게 더러운 것들을 닦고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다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이런 거는 우리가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죄는요, 내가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지우개로 지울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내가 엄마 말을 순종하지 않았어. 내가 엄마 말에 막 불순종했어. 그리고 동생을 엄마가 안 보는데 막 때렸어. 막 친구가 너무너무 예쁜 스티커를 가지고 있고 예쁜 장난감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집에 가져가 봐서 한 번만 써봐야지 하고 슬쩍 가방에 넣었어. 막 이런 죄를 지었어. 우리의 마음이 어때요?
나빠요.
나빠요. 안 좋은 생각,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들, 이런 것들을 하니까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더러워져 버렸어요. 노트에 낙서가 있듯이 접시에 음식물 찌꺼기가 묻어있는 것처럼, 그리고 옷에 막 때가 껴있는 것처럼, 집에 먼지가 가득 쌓여있는 것처럼 어때요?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
어우, 더러워졌어요. 더러워졌어요. 어우, 더러워졌어요. 이 마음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무용한 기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바로 회개.
세개. 네.
회개.
세 개.
하나님, 제가 이런 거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우리의 죄를 얘기하고, 어려운 말로 자백이라고 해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다윗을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물을 바쳤고 우리는 무엇을 바쳐야 될까?
성불.
땡! 아니에요. 우리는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 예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보혈로 헉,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깨끗해.
어떻게 됐어요?
깨끗해졌어.
울던 얼굴이 어떻게 될까? 지안이가 나와서 한번 지어볼래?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신답니다.
나 그거 그릴 수 있는데.
하임이 그릴 수 있어? 이따가 그려줘봐. 자, 친구들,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우리의 더러운 마음 깨끗하게 방법이에요.
다 보여.
친구들, 다윗이 죄를 짓고 어떻게 했어요?
세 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살면서 어떤 죄를 짓는지 전도사님은 알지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 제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어요. 하나님, 제가 오늘 동생하고 싸웠어요. 하나님, 엄마가 일찍 자라고 했는데 말씀 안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늦게 일어나서 예배도 지각했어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솔직히 말하고 자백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양털처럼 솜처럼 눈처럼 하얗게 씻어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일부 친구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같이 기도할까요?